Dormammu, I've come to bargain.
반갑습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그 저의 숙식 노가다, 그 제가 생활해왔던 숙식 노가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그 뭐 앞전 몇 번의 노가다 이야기를 하면서 그 노가다, 그 숙식 노가다 뭐 이런 부분들을 좀 장점 위주로 보통 이제 좀 뭐 권하는 식의 영상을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. 이 왜냐하면 이제 아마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조금 상황이 조금 좋지 않을 때, 아, 이 노가다라도 한번 해볼까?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실 거예요. 저도 실제 이제 뭐 노가다라는 거는 아주 옛날에 그 뭐 아르바이트 뭐 이런 식으로 잠깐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직장 생활도 하고 뭐 그 장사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를 해보았는데, 막상 이제 그 경력 단절이라고 해야 됩니까? 그 다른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과거와 완전 단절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가지고 있던 자격증 가지고 이제 뭐 취업을 하려고 하니까 실제 이제 나이 대비해서 금액 자체가 이제 올라오지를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원하는 페이를 맞춰줄 곳이 상당히 드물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면접을 보고 제가 원하는 정도의 선까지 이제 페이를 주는 곳을 가봤는데, 또 막상 가보니까 이제 조금 상황이 여의치가 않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급하게 이제 뭐 찾다가 찾다가 노가다를 이제 뛰어든 거죠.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숙식 노가다를 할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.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낯을 좀 가리고 <clears throat> 특별히 그래 사교성이 좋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좀 애매하거든요. 물론 이제 뭐 완전히 뭐 꽉 막혀 가지고 이제 뭐 그런 쑥맥은 아니지만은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 뭐 이런저런 경험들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사람들과 뭐 나름 뭐 어울리기는 하지만은 그렇다고 제가 막 주도적으로 뭐 이렇게 친분을 쌓고 뭐 사람들한테 다가가 가지고 뭐 어떤 그런 부분들이 좀 약하기 때문에 실제 이제 함께 생활하는 것 자체도 뭐 이렇게 남하고 이렇게 같이 생활하는 게 뭐 상당히 오래됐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여기가 지금 부산인데, 부산 같은 경우는 실제 이제 이 건설 현장 자체 일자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물론 다른 곳들도 지금 뭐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그런 경향이 많지만, 실제 부산 같은 경우는 큰 공단 자체가 이렇게 많지가 않고 이게 뭐 큰 공사 자체가 많이 없어요. 물론 이제 아파트 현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군데군데 있지만은 실제 아파트 건물 짓는 그 평수, 그, 그 건물의 규모 치고는 아파트 현장이 실제 인원 투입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
그러니까 이 구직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뭐 일단은 운 좋게도 뭐 여기 현장에 좀 장기적으로 직영팀에서 오래 조금 일을 할 수 있게 됐어요. 뭐 거의 뭐 일 년? 일 년은 안 됐지만은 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문제없이 좀 뭐 나름 괜찮게 생활을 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제 현장의 그 건설 공기가 끝나고 이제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 하니까 막상 이 부산 쪽에는 실제 일자리가 많이 없더라고요. 그러다 찾게 찾고 찾고 하다가 뭐 이제 조금 가까운 울산 쪽에 그 숙식하는 그런 현장이 있다 해가지고 그렇게 찾아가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숙식을 하게 된 거죠. 근데 이제 문제는 뭐 별 생각을 안 했는데 막상 이렇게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생활하는 거라든지 뭐 이렇게 어 친하게 이야기하고 뭐 하는 건 다 좋은데 잘 때 이 코 고는 거는 어떻게 컨트롤이 안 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스트레스가 좀 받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뭐, 아, 심하게 뭐, 안 미치겠다, 이 상대방을 미워하고 이런 거는 아니고, 이제 그 친구들이 뭐 자기들이 원해서 그런 게 아니니까 뭐 그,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뭐 뭐라고 강력하게 뭐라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잠을 잘 못 자니까 막 이렇게 조금 뭐 자다가도 한번 깨면은 이게 신경을 안 쓰려고 해도 이게 자꾸 들리니까 조금 피곤하더라고요. 그게 이제 뭐 한 달 가까이는 뭐 그냥 그냥 넘겼는데 이제 그 이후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피로가 누적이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하다가 이제 거기도 이제 공기가 다 되고 해가지고 현장을 이제 옮기게 됐는데, 이제 그때까지는 뭐 그래도 뭐 가까우니까 뭐 그나마 이제 한 번씩 왔다 갔다 할 수 있고, 뭐 <clears throat> 또 이제 현장이 뭐 부산에서도 또 일을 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이제 기간도 짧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크게 부담은 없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뭐 또 다시 이제 현장을 찾다 보니까 우연찮게 이제 그 삼성 그 평택 반도체 현장에, 아, 처음에는 그 천안에, 천안에 삼성디스플레이 현장에 이제 가게 됐죠. 이제 물론 가게 된 원인은, 제일 큰 원인은 이제 돈이죠. 근데 돈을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뭐 이야기 들었을 때, 간다라고 이야기 들었을 때 이제 적은 금액이 아니, 아니고 상당히 큰 금액을 벌 수 있다, 그런 이야기를 해서 이제 가게 된 거죠. 그러니까 금액적으로 이야기하자면 그 금액이 거의 한 육, 칠백, 그냥 뭐 띵가띵가, 이제 뭐 띵가띵가까지는 아니겠지만 <laughs> 말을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더라고요. 뭐 그런 말 뭐, 뭐 조금 쉬고 뭐 이렇게 해도 그 정도는 벌어갈 수 있다. 뭐 이제, 이제 일반 공수로 해가지고는 그렇지만은 잔업도 하고 연장도 하고 뭐 조출도 하고 뭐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좋은 면만 부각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공수 계산을 해보면은 아, 그 금액이 와 쉽게 나올 것 같더라고요. 아, 그래가지고 야, 그 좀 멀지만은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이제 뭐 조금 먼 거리라도 짐을 싸 가지고 그쪽으로 가서 생활을 하게 된 거죠. 근데 이제 그 이야기하고는 다르게 그분들도 이제 뭐 그 현장 자체에 투입이 된 상태에서 이야기한 게 아니고 투입되기 전에 이야기를 한 거기 때문에 자기들도 뭐 그런 상황을 몰랐겠죠. 이제 실제 가보니까 그런 공수가 나오지가 않고 생각, 생각한 거와는 전혀 다르게 진행이 돼서 할 수 없이 거기서 한 삼 개월 정도 일하다가 어, 부산으로 다시 내려올까 하다가 다시 이제 평택 삼성반도체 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그 상황 속에는 이제 아무래도 공수가 안 나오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그렇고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데크플레이트라고 외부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날씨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방향을 바꿔 가지고 실내 작업을 하면 어떻게 되냐. 그 실내 작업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전기 쪽이 상당히 인원을 많이 뽑고, 저도 이제 전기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뭐 그럼 전기 쪽으로 일을 한번 처음부터 배워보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평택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. 이제 평택으로 넘어가서는 이제 공수가 아주 꾸준하게 나오는 거죠. 거기는 뭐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뭐 태풍이 불어도 크게 문제가 없었으니까요. 대부분 다 실내 작업이고 뭐 그렇게 하는데, 그럼 평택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제 천안 쪽에 있을 때 그쪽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은 이제 뭐 과거에도 이제 이 다른 현장보다는 조금 뭐 삼성 쪽의 일이 뭐 누워서 껌, 누워서 떡 먹기 뭐 이런 식으로는 아니겠지만은 뭐 삼성 현장이 조금 편하기는 다른 현장에 비해서 노동 강도에 대해서는 조금 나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 이제 데크라는 직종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약간 내 몸과 내 몸과 그 돈을 바꾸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제가 이제 한 삼백만 원을 벌었다라고 하면 삼백만 원과 내 몸을 바꾸는 느낌. 그러니까 몸이 자꾸 축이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중량물을 들고 뭐 이렇게 조금 위험한 곳을 걸어 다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몸을 소모를 시키면서 돈을 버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야, 이거는 아닌데. 그러니까 제가 조금 뭐 이십, 삼십 대쯤에 이거를 아마 시작했다라고 하면 조금 나았을 수도 있고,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조금씩 나이를 먹으면서 이제 체력적으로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이제 뭐 약간 어거지로 따라가는 느낌도 있겠죠. 이제 뭐 조금 힘든데 막 그냥 따라가는 느낌, 이제 그런 부분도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편한 일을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제 전기 일을 했는데, 이제 전기 일을 하는 사람끼리는 그런 이야기를 안 하겠지만, 이제 박 전기 일을 하지 않는, 만약에 저희 같은 직종에 일을 하셨던 분들은, 아, 전기 그거 뭐 돈도 안 되고 뭐, 뭐 그냥 뭐 그냥 시간 때우기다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또 막상 제가 전기를 해보니까 또 뭐 아닌 부분도 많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평택으로 일단 넘어갔을 때 평택에서도 한 삼, 사 개월 정도 넘게 있었는데, 거기에서 이제 숙소 생활을 하면서 느낀 부분은, 야, 이번에는 이제 몸이 아니고, 물론 몸도 포함되어 있겠지만은 내 한 달의 시간과 돈 삼백만 원을 바꾼다. 그러니까 내 시간 한 달, 한 달과 돈 삼백만 원을 바꾸는 거죠. 그냥 그냥 한 달 그냥 가면은 삼백만 원을 받는 거야. 그런 느낌, 이런 느낌을 아실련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을 받는 거예요. 내 삶이 없고 그냥 시간과 돈을 그냥 바꾸는 거예요. 한 달의 시간과 돈을 이렇게 바꾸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약간 조금 뭐 회의도 느껴지고 뭐 그런 부분도 있고, 이게 처음 조공으로 이제 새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부분도 좀 그렇더라고요. 이 나이가, 제 나이도 많지도 또 적지도 않은 나이거든요. 근데 이제 따지고 보면 이제 많은 나이 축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밑바닥부터 시작한다는 게 조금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게 이제 평생 내가 이 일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을 때, 야, 이거 내가 몸이 버텨줄까, 이 뭐 타지에서 이런 생활을 계속 가능할까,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만두고 이제 내려오면서 새로운 일을 이제 뭐 알아보고 뭐 이제 적응하고 있습니다. 이런 이야기가 뭐 크게 궁금하실지는 모르겠지만은, 이 노가다라는 게 참 처음 시작할 때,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조금 뭐 상황도 좋지 않고 뭐 나 마땅히 따로 할 만한 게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가진 거라고는 이제 몸뚱아리 하나밖에 없고, 그러다 보니까 뭐 기술이라든지 뭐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, 그러니까 뭐 제대로 된 기술이겠죠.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들이 없고 뭐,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하는데, 만약에 저와 같은 이런 상황이 뭐 상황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그 상황 자체를 좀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이 노가다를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숙식 노가다라는 게 이게 모든 게 어찌 보면 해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자식, 자는 곳과 먹는 것이 해결되니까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은 그 두 가지만 해결돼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. 자기만 열심히 한다라고 하면 이 돈 자체는 이제 꾸준히 벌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 기간 동안 돈을 벌어서 뭐 그 어려운 상황들을 타개를 해 나가시고, 다음을 준비하는 거죠. 근데 제가 이제 그 이 노가다를 그만두면서 이런저런 이제 뭐 다른 새로운 일을 하는데, 이 새로운 직업, 그러니까 뭐 새로운 직장을 가지는 게 아니라 내 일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 가지고 이것저것 이제 뭐 돈 되는 것도 뭐 돈 되는다는 거는 뭐 계속 알아보고 이제 시행을 해보는데, 말하자면 투잡, 쓰리잡, 뭐 부업 뭐 이런 쪽으로 이제 관심을 가지고 한번 해보는데, 이런 걸로 해가지고 하루 십만 원 벌이를 하기가 어마어마하게 어렵더라고요. 그냥 일반적인 노가다, 그러니까 뭐 인력사무소 가서 노가다를 한다라고 하면 근거에 맞추죠. 근데 이제 그 외에 뭐 잠깐 잠깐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돈을 번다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어렵더라고요. 근데 단순히 이제 돈만 가지고 지금 당장만 생각하면 이 일을 못 하는 거죠. 근데 이제 앞으로 조금 뭐 살아갈 날이 좀 더 많다라고 생각하면 지금 이제 방향을 틀었을 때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, 이 자리 잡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고민이 상당히 많습니다. 앞으로는 이제 이 지금까지 해온 제 노가다 이야기도 뭐 간혹가다 하겠지만은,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는 그 시간이 지나면 제가 기억했던 과거에 그 노가다 했던 일들이 제 기억 속에서 사라지고 나면 이제 이야기를 못 하니까 한 번씩 하고, 앞으로는 돈 버는 이야기에 대해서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뭐 투잡도 되고 쓰리잡도 되고 이제 부업에 관해서 돈 되는 이야기, 그러니까 제가 경험한 돈 되는 이야기, 제가 경험한 돈 버는 이야기, 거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물론 지금 현재로는 돈벌이도 되지 않고 실제 큰 돈도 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뭐 이러한 과정이 앞으로 쌓이고 쌓이면 좀 더 발전되는 그런 과정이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런 기록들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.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